여기서 자, 여기다가 놓고서 보도록 할게요. 다시. 뿅! 검은 불꽃 전군방패. 요거 쓰시네. 검은 모래 투구 10강, 드베르그 갑옷, 브로크 장갑, 혹한의 신발, 칼긴망, 발키리 목걸이 끼고 계시고, 겨울귀걸이, 송곳니, 북풍의 벨트. 요즘 6강이시네요. 이 공격력도 3이나 붙였어. 6강, 6강. 요것도 6강, 요거는 3강이시고, 요거 6강. M회가 붙어있어요. 장비도 그래도 깔끔하게 중간 세팅으로 잘 해두셨고, 수집이 29%. 혹시 본주님 게임 이거 플레이한 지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제가 그거를 안 여쭤봤네. 한 달 차? 스킬북. 스킬은 대지의 가오까지만 배우셨고, 룬 한번 볼게요. 룬도 벌써 희귀로 맞추셨고, 한 달에 과금을 어느 정도 하셔가지고 이걸 챙겨두신 건가요? 엄청, 아니 룬이 희귀. <laughs> 진짜 최소? 아, 각인. 각인을 안 봤다. 각인. 와, 각인까지? 치확의 치저 전설에다가 명중? HP 회피로 그냥 일단 이렇게 넘어가셨고, 요거 너무 좋은데요? 명중이 11이야. 맞죠? 11, 치확 7%. 일단 요런 상태로 일단 키우고 계시고, 이제 본주님의 좀 구체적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지금 본주님이 60리세를 하고 계시기는 한데 <clears throat> 여기서 65리세를 할지 조금 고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60리세가 엄청 빠르게 이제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65리세를 하면서 이제 뭐 공허나 마을이나 이런 거 업적 포인트 뭐 이런 거 대비해서 65리세를 맞추는 게 효율적일지라는 질문을 하셨거든요. 60리세와 65리세. 본주님이 전설 아바타 도전 계속 하셔가지고 빠르게 전설 얻으실 때까지는 저는 60리세를 의도적으로 쭉쭉쭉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여기에는 물론 아까 각인에도 명중 챙기셨잖아요. 명중이 중요하다는 거를 분명히 알고 계실 텐데, 여기서 얼른 장판을 챙기면서 전압을 빠르게 얻는 거, 그걸 초반에 이제 목적을 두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65리세를 한다는 거는 영웅 무기 때문에 사실상 하는 거거든요. 65리세가 되려 그러면 지금 팔라딘 캐릭으로는 특히 금방 70리세를 바로 하실 수가 있어요. 굳이 일부러 중간에 의도적으로 65를 거칠 필요가 없고, 60리세를 빠르게 하셔 진행을 하셔서 얼른 spec up을 시키로 그냥 바로 70으로 뛰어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3.4. 거의 그 정도부터 바로 70리세 가능해요. 팔라딘은. 제가 부계정 팔라딘을 그렇게 키워보면서 느꼈는데 팔라딘이 유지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리고 70리세 할 때는 지금은 보니까 아까 지감이랑 이런 거 쓰셔가지고 성체 통해서 60일 그냥 빨리 찍으신다고 하셨는데 70리세 할 때는 무조건 메인 퀘스트를 밀어야 돼요. 근데 65도 메인 퀘스트를 꼭 밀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그냥 70리세로 뛰어넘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5는 좀 비효율적이라는 판단이에요. 야! 그리고 두 번째가 다이아 소모. 다이아 소모처에 대해서 좀 여쭤보셨는데, 본주님이 지금 가장 메인으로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컬렉일 수밖에 없어요. 템을 여기서 지금 현재로서 템을 바꿔도 비슷할 겁니다. 장비를 갑자기 영웅으로 바꿔도 그렇게 큰 변화는 없고, 컬렉을 먼저 한 40에서 45? 요 정도 선까지 일단 맞아. 거인셋도 얼른 하셔야 되고, 요런 이제 무스펠 초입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이런 컬렉들도 있거든요. 요런 거 포함해서 40에서 45%까지 이제 다이아는 여기 컬렉에 쏟아 부으신 다음에 이제 템에서 spec up 시키는 상황을 만드시면 돼요. 컬렉하고 나서 장비로. 그리고 이제 팔라딘을 이제 혼자 키우시니까 여기서 장비에서 좀 탱이 될 수 있게끔 반모뎀을 챙기실지, 아니면 나는 조금 치확을 많이 땡겨가지고 그래도 딜을 좀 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팔라딘만의 그 특징들을 조금 고르셔가지고 본주님의 취향에 맞는 방향으로 템을 맞추시면 됩니다.
마열리님 애드벌룬.
일단 제가 그 티켓 사재기로 미결을 어느 정도 모아본 입장으로서 제가 표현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시간이 남을 때 해야 돼요. 일부러 그냥 무조건 재화 모으려고 생으로 도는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굳이 현재 상태로서 일부러 도실 필요는 없고, 리셋을 다 하다가 이제 캐릭터 삭제 시간 때문에 남는 시간이 생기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한 번씩. 차라리 그럴 때. 아! 뭐야! 많은 해결을 하셨다고 합니다. 궁금증 해결 완료. <laughs> 본주님, 그리고 아시겠지만 메인 퀘스트를 최선으로 빨리 미셔야 합니다. 이제 여기서 궁금증은 해결이 됐고 나머지는 직접 하시면서 깨닫는 그 과정을 좀 거치시면 좋을 것 같고, 해보시면 어떨까? <laughs> 추천합니다.